여러분, 코인 거래소에서 매수하고 매도할 때마다 1, 2%씩 손해를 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레버리지 사용하면서 거래하시는 분들은 10번만 거래를 해도 10%, 20%씩 시드가 줄어든 것을 보고 경악을 하시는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제대로 수수료를 할인받는 방법과 비트겟 거래소 회원가입부터 KYC 인증, 선물 거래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다른 영상에서는 설명을 안 해주는 누구나 매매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실전 매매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기서 집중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모두 국내에서 최대한 할인받은 수수료로 거래하실 수가 있도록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가 있습니다. 이걸로 가입 안 하시고 그냥 가입하시게 되면 거래 버튼을 누를 때마다 손해를 보게 되니까 이 링크로 가입해서 국내 최대 수수료 할인과 추가적인 이벤트 참여를 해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 42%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 수 있을까 한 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타고 회원가입 창으로 넘어오셨다면 이메일과 모바일 중에 편하신 걸로 선택해서 회원가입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모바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 번호부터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는 최소 1개의 대문자와 1개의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체크박스 3개 체크해 주신 다음에 referral code 확인해 주시고요. Create account 눌러주시면 인증을 하셔야 하는데 Click to verify 눌러주신 다음에 퍼즐 우측 상단에 보이는 그림과 같은 사진 3가지를 선택해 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KYC 인증과 보안 인증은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트겟 어플이 필요하기 때문에 비트겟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비트겟에 접속해서 로그인을 해주세요. 이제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오는 코드를 한 번 더 확인해서 confirm 버튼 눌러주시고요. 비트겟 홈 화면에서 Verify 버튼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Verify Now 눌러서 South Korea 선택을 해주시고 여권, 신분증, 운전면허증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고 진행해주세요. 저는 신분증으로 선택을 하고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I'm ready 누른 다음에 업로드를 눌러주시고 Take a photo 눌러서 신분증 앞면부터 찍어주세요. 뒷면도 똑같이 진행해주시고 셀카 인증 같은 경우에는 스타트 눌러주신 다음에 미국을 제외한 모든 국가 선택해주시고 계속 눌러서 프레임에 맞춰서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KYC 인증 끝났으니 이제 보안 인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비트겟 홈화면으로 들어오셔서 좌측 상단의 사람 모양 아이콘 시큐리티를 차례대로 눌러주시고 그리고 오른쪽에 구글 Authenticator 눌러주시면 되는데 구글 OTP 어플이 없으신 분들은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비트겟 어플에서 보이는 이 코드를 카피 버튼 클릭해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설치한 구글 OTP 어플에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요. 계정에는 비트겟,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걸 붙여 넣어주세요. 그러면 숫자 6자리가 나오게 되는데 이 숫자를 기억하셔서 비트겟 어플로 돌아가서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인증 과정은 끝났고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겟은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해주고 있지 않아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테더로 옮겨주셔야 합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지갑 모양 눌러서 deposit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만 TRC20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나오는 이 주소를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주시고 저는 업비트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에서 좌측 상단에 있는 거래소로 넘어가 주시고 우측 상단에 보이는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다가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매수창이 나오는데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을 해주시고 완료해 주셨다면 좌측 상단에 있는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서 출금 눌러주도록 할 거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이 화면으로 나는 왜 안 넘어오지 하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하고 나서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 비트겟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고 입금처만 비트겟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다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창을 확인해 주시게 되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텐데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비트겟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비트겟에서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어떻게 진행해 주실 수가 있을까요? 바로 좌측 상단에 있는 퓨처 눌러서 USDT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거래 창으로 넘어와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있는 Available 옆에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 From Spot에서 to USDT Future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코인은 USDT, 수량은 Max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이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에 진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좌측 상단에 있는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우측 상단에 있는 크로스 혹은 Isolated 눌러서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실 수도 있게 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을 의미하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처음이라 잘 모르겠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레버리지는 몇 배로 설정해서 거래하는 게 적당할까요? 높은 레버리지일수록 이득을 크게 볼 수 있지만 청산당할 위험이 그만큼 커지기 때문에 10배에서 20배 사이를 설정해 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을 의미하고요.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이는 시장가에 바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해 주도록 할 거고요. 밑에 있는 이 마름모로 비중부터 설정을 해주시고 상승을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럼 하단에 포지션 선택창이 나오게 되는데 average price는 저희가 진입한 평균 가격대를 의미하고요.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liq price는 청산가를 의미하게 되는데 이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우측에 있는 full position TPSL 밑에 연필 모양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설정을 해주시거나 혹은 밑에 있는 원으로 움직여서 ROI로 설정해 주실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close price 부분에 있는 박스에다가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우측에 있는 flash close 눌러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코인 다 동일하게 거래해 주시면 되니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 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 달 정도 설명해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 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P&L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P&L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 달 동안 무려 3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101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비트겟과 트레이딩 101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제 거래하시는 방법 모두 다 아시겠죠? 참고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에 나온 고정 댓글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방금 그같이 나오는 수수료 최대한 아끼시면서 1, 2%라도 더 많은 수익을 벌어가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